제재처분평가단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기관의 제재처분평가단 메뉴는 안건 산정, 안건 검토, 그다음 위원회 구성, 결과 등록, 결과 검토에 따른 결과 안내, 이렇게 여섯 개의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제재처분평가단 안건 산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기관 담당자는 로그인 후 문제과제관리, 제재처분평가단 관리, 제재심의, 안건 산정 메뉴를 클릭하게 됩니다. 해당 메뉴는 안건을 산정하는 기능으로 안건 등록을 클릭하여 제재심의 안건을 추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건 등록을 클릭한 후 화면 우측에 심의 대상 과제의 돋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안건 산정을 위한 과제를 선택합니다. 문제과제가 평가를 통해서 이루어졌을 경우에는 평가 결과 아이콘을 통해서 평가를 매핑하실 수도 있습니다. 해당 과제의 심의 대상 기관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되면 심의 대상에서 목록이, 목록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의 대상에서 참여 제한 대상 여부와 제재 부과금 대상 여부를 선택해 주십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은 참여 제한 탭과 제재 부과금 탭에서 자동으로 목록이 설정됩니다. 그 다음 안건명을 기입합니다. 심의 예정 일자를 선택하고 미납되었을 경우에 후속 조치로 조치 구분을 선택합니다. 다음 심의 사유 탭에서 행추가를 통해서 사유와 세부 사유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상세 사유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심의 결과 예정 탭에서 참여 제한과 제재 부과금으로 심의 대상이 선택, 자동으로 선택된 것 이외에 연구비를 환수하고 싶으시다면 연구개발비 환수를 클릭 후 대표 심의 사유를 매핑하고 납부 대상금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첨부 파일이 있으시면 첨부 파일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 제한 탭에서는 심의 대상에서 선택된 대상이 자동으로 설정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재 사유를 선택하게 되면은 가중 강경 구분에 따라서 자동으로 참여 제한 개월수가 세팅이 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재 부과금 탭 역시 참여 제한과 마찬가지로 심의 대상에서 선택된 대상이 자동으로 설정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심의 사유를 입력하게 되면은 제재 부과금 기준에 따라서 자동으로 금액이 설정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건 검토 이력 탭에서는 현재 안건 검토 산정과 그 다음에 접수가 된 이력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검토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토 요청을 하게 되면 상태가 안건 산정 요청 상태로 변경이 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재심의 안건 검토 화면에서 산정된 안건을 심의할지 결정을 하게 됩니다. 관련 내용들을 확인하신 후 승인 또는 반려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취소 버튼은 안건 자체를 더 이상 처리하지 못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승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인을 하게 되면 상태는 안건 상정 승인 상태가 됩니다. 다음은 제재심의에 대한 분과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과 구성 메뉴는 문제과제관리, 제재처분평가단 심의관리, 제재심의 위원회 구성 메뉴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해당 메뉴는 제재심의 안건에 대해 분과를 구성하고 심의위원을 등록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신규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우측 화면에서 분과명, 그 다음 담당자를 선택합니다. 심의 실시 구분은 온라인 집체와 오프라인이 있습니다. 오프라인을 선택하겠습니다. 심의 시작 일시와 종료 일시를 선택합니다. 다음에 심의 장소를 선택 후 심의 안건을 추가합니다. 아까 안건 검토가 된 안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은 심의 안건 목록으로 설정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의위원 탭에서 추가를 클릭하여 위원을 검색합니다. 심의위원을 설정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한 후 심의위원 참여 형태를 선택합니다. 심의수당과 여비 등을 기입합니다.
저장을 클릭해서 클릭하면 validation 처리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의 장소를 다시 선택 후 저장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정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정 처리를 하게 되면 위원, 위원회 구성 형태가 위원회 확정으로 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재심의 결과 등록 메뉴에서 위원회에 대한 결과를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상 분과 목록에서 대상, 해당 심, 제재심의 결과 등록은 심의 결과를 등록하는 기능이며, 대상 분과 목록의 심의 현황에서 보원, 보안 청렴윤리 서약서를 제출하실 수 있으며, 심의비 또한 전체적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의 결과 목록에서 해당 안건을 클릭하면 우측에 심의 결과를 입력할 수 있으시게 됩니다. 해당 심의 결과에서 환수금이 조정되었거나 또는 참여 제한의 감경이 진행되었거나 하실 경우 정보를 조정하실 수 있으며, 종합의견란에 해당 결과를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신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여기서 필수 항목인 심의 구분 항목은 반드시 집어넣어 주셔야 합니다. 다시 저장을 누르겠습니다. 저장 후 검토 요청을 하게 되면 제재심의 결과 검토 메뉴에서 확정 또는 반려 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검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검토 요청을 하게 되면 상태는 지속 계속적으로 심의 진행 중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재심의 결과 검토 메뉴에서 해당 검토 요청된 안건에 대해서 확정 또는 취소 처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확정된 안건은 사전통지 상태로 상태가 변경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결과가 입력된 안건은 제재심의 결과 안내를 통해서 사전통지 행위를 진행하게 됩니다. 안내하기를 원하는 안건을 클릭 후 사전 안내 버튼을 클릭합니다. 안내 팝업이 생성이 되며 제목과 내용을 확인 후 발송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목록에 사전 안내 일자가 찍힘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재처분평가단 심의에 대해서 기능 설명을 해드렸습니다.